요즘 연예인들이 사이버 렉카를 고소했다는 소식이 많이 보입니다. 자극적인 짜집기 영상으로 악성 루머를 생산하는 사이버 렉카가 사회적 문제로 자리 잡았음에도 국내에서는 처벌할 방법이 어려웠습니다. 유튜브처럼 본사가 해외에 있는 소셜미디어의 경우 사이버 렉카의 신원을 특정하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미국 법원에 사이버 렉카의 신원 공개를 요청 후 법원으로부터 정보 공개 명령을 받아내고 다시 한국에서 고소장을 제출하는 까다롭고 복잡한 과정이 사이버 렉카에 대한 대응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최근 그룹 아이브 멤버인 장원영과 소속사 스타쉽 측이 대표적인 사이버 렉카 탈덕 수용소를 고소해 1억 원의 배상 판결을 받은 바가 있죠. 이는 국내에서 실질적으로 사이버 렉카를 처벌한 첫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채널이 정지되어도 다시 계정을 만들어 끊임없이 가짜뉴스를 만들어내는 등 사이버 렉카의 근본적인 해결 방안이 부족합니다. 동시에 사이버 렉카를 소비하지 않도록 이용자들 또한 경각심을 가지는 게 현 시점에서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